중견건설사들이 계열사 구조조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악화한 상황에서 정부가 페이퍼컴퍼니 등 계열사를 동원해 공공택지를 받는 이른바 벌떼입찰 행위에 칼을 빼든 데 따른 결정으로 풀이됩니다. 금융감독원과 공정위에 따르면 호반산업은 최근 자회사인 티에스주택을 청산키로 했습니다. 이달 초 기준 호반건설 그룹 내 소속 계열사는 총 마흔두 곳으로 전년 대비 한 곳 감소한 상태입니다. 벌떼입찰 논란에 휘말린 건설사들 또한 계열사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중흥그룹은 지난해 하반기 영담, 청원건설산업을 세종중흥건설에 흡수합병했으며 대방건설은 디엠건설, 디엠산업개발, 디엠이엔씨, 디엠투자 등 네 곳을 청산 종결했습니다. 현재 국토부는 엘에이치로부터 공공택지를 추천받은 필지에서 페이퍼컴퍼니 의심 정황을 확인하고 중흥, 호반, 우미, 대방, 제일건설 등에 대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계열사를 통한 입찰 경쟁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건설사들의 계열사 정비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백아란입니다.